우리는 일상 속에서 사이렌 소리를 들으면 위급한 상황이라고 인지합니다. 차를 운전하고 지나가다가 소방차나 구급차 소리가 들리면 위급 상황이라고 직감하고 피해주곤 합니다. 이처럼 긴급 상황을 알리는 신호음은 단순히 지나쳐야 하는 소리가 아니라 반드시 인지하고 반응해야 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 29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팔 소리를 통해 신호를 주십니다. 이 나팔 소리는 단순한 악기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백성을 부르시고 경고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사인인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주제가 바로 하나님의 나팔 소리에 귀 기울이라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는 부르심의 신호입니다. 1절을 보시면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기는 유대 종교력의 일곱째 달, 민간력으로는 새해 첫날에 해당합니다. 우리는 새해를 맞이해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게 되나요? 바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이전에는 송구영신 예배를 자정에 드렸습니다. 오전 12시를 지나 새해를 맞이하여 하나님께 신년 예배를 드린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먼 옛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한 해의 시작을 예배로 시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아무 노동도 하지 않고 나팔을 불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나팔은 고대 이스라엘에서 여러 상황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전쟁을 알릴 때나 하나님의 임재를 알릴 때, 그리고 경고의 메시지를 전할 때 나팔을 불었습니다. 나팔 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체적인 예배의 방식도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라 하신 것인데요. 먼저 번제는 헌신의 고백입니다. 2절을 보시면 너희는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번제를 드릴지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번제는 제물 전체를 불태워 드리는 제사죠. 번제의 의미는 전적인 헌신과 충성을 상징합니다. 제물을 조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전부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나의 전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팔절에 번제를 드리는 이유는 새해 첫날 이 한 해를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고 드려야겠다라는 믿음의 선언입니다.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와 신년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새날을 올려드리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번제를 통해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서는 헌신의 자세를 표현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속죄제는요, 회개의 출발입니다. 5절에서 속죄제에 대해 말씀하시는데요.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리되, 여기서 속죄제는 말 그대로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해의 첫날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죄를 자각하고 회개하며 시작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보통 새해의 시작을 기쁨과 소망으로 맞이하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먼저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죄를 자각하지 않으면 회개할 수 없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단번에 속죄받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죄는 주님 앞에 회개하고 고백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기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을 돌아보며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주님 앞에 새롭게 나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본문 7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심령을 괴롭게 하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이니템입니다. 이 말은 자신을 억제하다, 겸비하다, 애통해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자각하고 회개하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 무감각해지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죄를 처음 지을 때는 양심에 찔립니다. 그러나 반복될수록 둔감해지고 어느새 죄를 죄로 여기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무감각 냉소함이죠. 하나님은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 속죄일을 정하셨습니다. 이날만큼은 철저히 자신을 낮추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속죄일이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는 회개를 교회에서 하라고 할 때만 하지 평소에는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점 무감각해지고 나의 잘못된 신앙을 돌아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만의 속죄일을 정해서 그날만큼은 뜨겁게 하나님께 나의 죄를 고백하며 부르짖어 깨끗함을 입는 그 훈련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팔 소리는 지금도 울리고 있습니다. 과거의 절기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 사건, 환경을 통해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계십니다. 그 나팔을 부르심이며 또 순종의 명령이며 회개의 촉구입니다. 오늘 이 하루를 속죄일처럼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나의 죄를 주님께 고백하고 진실한 회개로 나아가며 주여 오늘도 저를 부르시는 나팔 소리를 듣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이 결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부르심에 즉각 반응하는 믿음의 자녀로 오늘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